루크 도날드. 그는 미즈노 아이언으로 세계와 싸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팩트 시의 느낌입니다. 부드러운 타구감, 그리고 잔디를 빠져나가는 감촉까지. 나는 미즈노 아이언에서 언제나 그 특별한 타구감을 경험합니다.
Mizuno.
안녕하세요. 닥터박의 클럽처방 시즌3 MC 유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재영 피터입니다.
닥터박의 클럽 처방이 시즌3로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나요, 피터님?
네, 시즌2에서는 단순히 한 가지 사례만을 두고 얘기를 나눴다면요. 시즌3에서는 골퍼들의 궁금한 점을 Q&A 형태로 풀어나가는 그런 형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골퍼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닥터박의 클럽처방 시즌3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의 질문 소개해드릴게요. 일레브님입니다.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지만 비거리가 기대에 못 미친다고 스윙을 교정하기엔 먹고 살기가 <laughs> 바빠서 힘든데 피팅만으로도 비거리를 늘릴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기본적으로 비거리에 대한 질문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인데요. 비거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다양한 방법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헤드 로프트를 바꿔준다라든지 아니면 샤프트의 길이를 바꿔준다라든지 하다못해 그립만 바꿔줘도 거리가 한 20야드가 늘었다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상당히 비거리에 대한 부분은 어찌 보면 상당히 쉽게 풀이가 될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헤드의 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 공의 초기 발사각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공의 초기 탄도를 결정짓는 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가잖아요.
네.
네, 군대를 갔을 때 대포를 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같은 화약의 양으로 거리를 멀리 보내거나 짧게 보내고 싶으면 그 대포의 포구를 조정하는 것처럼, 즉 탄도가 너무 높게 형성이 돼도 공은 안 나가게 되는 거고 너무 낮게 날아가도 공은 멀리 날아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출발하는 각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레브님이 그 스윙 영상을 보내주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보셨죠?
네, 맞습니다.
어떻던가요? 피팅으로도 될 수 있나요? <laughs>
상당히 독특한 스윙을 가지고 계시던데요. 제가 스윙을 봤을 때 느낀 가장 첫 번째 느낌은, 아, 이분은 왠지 헤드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기본적으로 그 이상적인 탄도라는 개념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필요한 조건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출발 탄도, 그 다음에 최고 탄도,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한국말로 풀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굳이 얘기하자면 착륙 탄도? 네. 원문으로 얘기하자면 랜딩 앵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랜딩 앵글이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비행기가 랜딩 기어를 내려서 이렇게 착륙을 하듯이 공이 착륙하게 되는 그 각도를 의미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출발 탄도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이상적인 출발 각도를 가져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고 탄도라는 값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공의 이상적인 백스핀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이 백스핀이라는 거는 어느 아마추어가 치나 또는 어느 프로가 치나 가장 이상적인 백스핀 값은 정해져 있습니다. 2000에서 3000 RPM 사이대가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RPM은 사실 근처 가까운 스크린 골프에 가셔서 그냥 한번 툭 쳐보면 바로 나올 수 있는 데이터 값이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거고요.
네.
여기서의 포커스는 사실 랜딩 앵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랜딩 앵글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몇 도의 각도가 딱 저스트하게 이 각도가 좋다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범용적으로 그냥 크게 잡았을 경우에는 한 40에서 50 정도의 각도가 나왔을 때가 가장 이상적으로 떨어져서 이상적인 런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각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세 가지 이상적인 궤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출발 탄도, 최고 탄도, 랜딩 앵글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좀 테스트를 해보고 검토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로프트를 얼마나 조정을 하면 될까요?
제가 제공받은 그 11님의 정보는요, 9.5도를 쓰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예, 그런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상당히 낮은 탄도로 날아가고 계셨어요.
네.
예, 그런 낮은 탄도라면 사실상 우리 아마추어들이 흔히 날아갈 수 있는 240m, 250m는 사실 불가능한 탄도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9.5도보다는 10도나 10.5도 같이 약간 더 로프트를 뉘어서 이상적인 탄도가 만들어지는 그런 부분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아마 일레븐님이 지금 방송을 보시면서 아, 다행이다 웃고 계실 것 같네요. 네. 네, 오늘 닥터박의 클럽처방 시즌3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질문들이 많이 올라왔었고요. 지금 방금 얘기해 드렸던 사례처럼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저랑 함께 하니까 더 좋으시죠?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닥터박의 클럽처방 시즌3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